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한송네오텍 되겠고요. 오후 네 시 장 마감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한송네오텍 여러 번 좀 말씀 매일매일 영상 찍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어, 일단 저점 육백이십칠 원, 육백이십칠 원까지 빠졌다가 다시금 이천칠백구십오 원까지 좀 상승을 했다가 지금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어, 크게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좀 흐르고 있죠. 근데, 음, 지금 이 상황으로 봤을 때, 자, 주봉상 흐름 한번 볼게요. 음, 주봉상 뭐 이런 식으로 좀 흐르고 있다. 이거 뭐 예전이니까 제외하더라도, 어, 어느 정도 시세를 줄 때 확실하게 좀 주는 종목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참 그 분리막, 한참 이 자동차들, 전기차들 불나고 이럴 때, 어, 한송네오텍에서 우리도 전기차 관련해서 사업 진행할 거다라는 이야기 나오면서 굉장히 좀 각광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뭐 요번에 시장 좀 많이 급락하면서 하락이 나왔는데, 요번에 다시금 전기차 소재로 인해서 좀 상승이 좀 나와주는 게 아닌가, 아니면 또 한송네오텍에 투자한 기업이 있거든요. 어, 거기 이제 또 호재가 좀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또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 자, 어, 한송네오텍에서 투자한 모든 바이오 코로나 치료제가 나파모스타트 대비 두 배 이상 사멸, 사멸 효과가 확인되면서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왔어요. 음. 엠디비 육공일 에이 엔엠 추가 시험 결과가 공개됐다라고 나오죠. 어. 자, 바이러스 나파모스타트 대비 두 배 이상의 바이러스 사멸 효과 확인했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런 그 상황으로 봤을 때, 아, 한송네오텍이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폭이 좀 나와줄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한송네오텍은 사실 이런 코로나 이런 그 투자사 말고라도 어, 이제 앞으로 그 분리막 관련해서도 이차전지 분리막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분리막이라고 라던가 아니면 오엘이디 관련해서도 분명히 좀 더 좋은 모습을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수 있거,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 자체가 이제 하반기 오엘이디 추가 수주 기대 이런 것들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소재 사업 자체에 진출한 게 뭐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만 국가에서 완전히 인정을 받았죠. 그러면서 또 추가적인 기대감이 실릴 수 있다. 언제든지 기대감은 또 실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전 산업을 좀 통괄하고 있는 이차전지 산업에서 또 어떤 역할을 제대로 해낼지가 어, 또 중요한 어떤 기대감을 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한송네오텍 재무상태 한번 볼까요? 음, 재무상태 또 안 보, 보지 않을 수 없죠. 어, 재무 한번 보시면 이천십육 년도부터 좀 꾸준히 많이 감소했어요. 근데 올해만큼은 좀 늘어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 지금 음, 좀 많이 감소하고 있긴 한데 음, 영업이익 자체도 좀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더 하락할 일은 좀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많은 기대감이 좀 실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그 그래도 하나 좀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것은 여기 보시면 근로자 수는 또 늘어가고 있거든요. 어, 근로자 수가 는다는 건 뭐예요? 인적 자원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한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앞으로 또 발전 가능성이 좀 시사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최근 일 일선으로 주가 흐름 한번 보시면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급등이 좀 나와주다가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횡보라인 좀 걷다가 상승 나왔는데 개인적으로는 다시금 빠져서 상, 회, 이 횡보 라인만 나와줘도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뭐 이차전지 핵심 또 신화 아이티라는 기업도 인수를 했고 이차전지 사업으로 좀 본격적으로 좀 투입을 하고 뛰어들고 있는 게 가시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좀 더 많은 상승세 또 나와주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어, 내일도 한송네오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AP투자연구소. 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요. 어, 여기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 김용재 소장님, 용재난다의 김용재 소장님이 이렇게 매일매일 남겨주시거든요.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자, 오늘 팔월의 마지막 하루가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이런 식으로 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설명했으니까 한 번씩 꼭 다들 살펴보시고, 이렇게 전날 미국 증시에 대한 이야기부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미국 증시와 더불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상, 어, 뭐 어느 정도 예상을 좀 해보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보시는 것 같고요. 자, 저희 양재동 팔십사 다시 십사 번지에 저희 이제 회사 카페도 있거든요. 언제든지 들려 가지고, 어, 커피 한 잔씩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장 시작 삼십 분 전, 뭐 오 분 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자, 장 시작과 동시에 거의, 어, 거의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아홉 시 영 분이죠. 어, 유라테크 또 나왔고, 넥스트 사이언스, 파라텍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상승해서 무료 추천 유라테크 오늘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네요. 어, 달성 이후 추가 상승 중이라고 하시고, 유라테크 수익 축하드린다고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넥스트 사이언스도 일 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어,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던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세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수익 나고 한 종목은 보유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정도면 참 괜찮죠. 어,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를 잘 지켜달라고 말씀해 주시고, 브이아이피 서비스 일 년에 백만 원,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브이아이피 리딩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고 계시고요. 자, 백만 원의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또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음, 이런 것들 꼭 한번 살펴보시고, 언제라도 저희가, 어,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상, 상담 전화 기다리고 있거든요. 어, 중간중간 증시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 이슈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홈페이지에 테마주 검색기라고 또 있거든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어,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거 쭉 내려보시면 실시간 주식 테마를 무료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내려보시면 자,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다운이 가능하시거든요. 쭉 내려보시면 음. 이거 가입하실 필요도 없고 뭐 돈 내실 필요도 전혀 없고 사용하면 그냥 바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김용재 소장님께서 그냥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